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팔월 이벤트는 스타벅스 원 플러스 원 커피 두 잔 세트를 열 분께 드립니다. 구독을 하시고 좋은 댓글을 남겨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립니다. 카카오톡 복마마 오픈 채팅방도 많이 놀러오세요.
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여러분의 귀염둥이, 여러분의 짱! <laughs> 복마마입니다. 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물건은 오랜만에 대구광역시 수성구, 그것도 대구광역시의 수성구 수성동에 나와 있는 단독주택을 제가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정말 귀한 물건입니다. 왜냐하면 대구 그 수성구는 뭐 핫한 투기 지역이잖아요. 근데 거기에 주택이 좀 나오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데 이번에 너무 착한 금액에 나왔어요. 그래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대구 광역시 수성구 수성동 일가 오이구 다시 십삼 번지 단독주택입니다. 자, 이 물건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 타경 일공칠공칠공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. 이십 타경 일공칠공칠공, 예, 일공칠공칠공 사건 번호 이 번. 네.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예, 단독주택이고요. 토지는 이십구 점 구오니까 삼십 평 정도 되는 거고요. 건물 면적은 삼십구 점 삼오. 예, 건물 면적은 삼십구 점 삼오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층과 이 층으로 나뉘어져 있는 물건입니다. 자, 가격 정말 착합니다. 이억 천삼백. 이억 천삼백삼십만 칠천육백팔십 원. 자, 십 퍼센트의 보증금이 들어가야 되는데요. 이번에는 이 물건은 십 퍼센트 보증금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. 여기에는 지금 조금 잘못 기재가 돼 있는데 이십 퍼센트의 보증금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이천백삼십삼만 원에 곱하기 이를 하시면은 사천이백칠십만 원 정도를 준비하셔야 돼요. 왜 그러느냐? <laughs> 이 물건이 세상에, 세상에, 네. <laughs> 팔억 천오백오십만 원에, 예, 낙찰이 됐었어요. 말이 안 돼. <laughs> 그쵸? 지난 유월 달에, 어, 팔억 천오백오십만 원에 낙찰이 됐었는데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, 네, 많이 좀 잘못 쓰셨다 판단하신 것 같아요. 예, 분위기에 너무 허-, 휩쓸려 가지고 너무 많은 금액을 쓰셔서 이거를 포기하셨어요. 낙찰 받으신 분이. 그래서 이번에는 보증금을 십 퍼센트가 아닌 이십 퍼센트를 준비하라는 거는 법원에서 장난치지 말라는 거예요. 예, 물론 이분이 십 퍼센트 보증금을 날리려고 장난친 거 절대 아니죠. 그렇지만 이번에 입찰을 할 때는 좀 더 신중하게 입찰을 하라는 거죠. 왜냐하면 법원에서도 보증금을 고객이, 그쵸? 십 퍼센트 날리는 걸 원치는 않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번에는 꼭 신중하게 하셔야 되니까 이십 퍼센트를 걸면은 삼천 얼마가 아니고 이천 얼마가 아니고 사천 얼마잖아요. 그쵸? 예. 사천삼백만 원 정도를 지금 걸어야 되니까 적은 돈이 아니죠. 그래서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지금 예, 이억 천삼백이에요. 그래서 지난번에 했을 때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몰렸어, 몰렸었냐 하면은 한 서른 명 이상의 예, 입찰자들이 몰렸었어요. 그래서 아마 분위기상 조금 금액을 높이 쓰다 보니까 너무 높이 쓴 거죠. 예. 왜냐면 이 등이 사억이었어요. 이 등이 사억이었어. 네. 그랬으니까 그 언저리를 썼으면 되는데 팔억을 썼으니까 당연히 이거 잔금을 치르실 수가 없었죠. 너무 시세라든지 낙찰만 받고 싶은 그 마음이 강하다 보니까 잘못 쓰신 거예요. 집도 지금 보시면 이제 좀 그렇게 오래된 집이에요. 뭐 최근에 지은 집은 아니거든요. 자, 여기 보시면 대지로 이십구 점 구오 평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일 층의 주택이 십구 점 육칠, 이 층의 주택이 십구 점 육칠 똑같으세요. 일 층과 이 층이. 그래서 여기는 그 수성 그 일동 그 수성 현대시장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, 위치는 뭐 버스나 교통편도 다 아주 예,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지금 요 물건에 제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물건이 지금 일 번, 이 번 뭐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지금 또 이제 엉뚱한 사진들이 나오는데 같이 찍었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예, 공장이 이제 같이 경매가 나온 이제 거고요. 여기는 제가 안 보여도 여기 대문, 예, 요게 이제 이 집의 사진인 거죠. 예, 현관의 대문이고요. 여기 예, 측면으로 봤을 때 일 층과 이 층의 주택이고, 네, 이쪽으로 또 봤을 때 예, 측면 사진이고요. 여기 주소 있는 데고요. 요 공장, 아, 요런 데는 제가 다른 사진이니까 집 있는 사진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여기 골목이에요. 이제 골목은 좀 좁은 편이네요. 그쵸? 예. 음, 여기는 집은 아닌 것 같아요. 공장인 것 같고, 네. 집은 사진이 지금 그렇게 다양하게 많지는 않아서, 예, 나머지 이제 공장이나 이런 것들 사진이에요. 보면 그 집 사진은 별로 없어서 제가 그 전자지도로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있는 주택입니다. 지금 요렇게 예, 도로에 딱 맞물려 있으시죠? 예. 예. 음, 예, 주변이 전부 다 이제 주택가예요, 완전. 그쵸? 예, 생활 시설들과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예.
그다음에 sky view로 한번 볼게요. 네, 지금 보시면 예, 여기 쪽이 이제 수성로 큰 도로고요. 여기 수성중동병원이 길 건너에 있습니다. 보시면 예, 뭐 생활 편의시설들은 다 모여 있어서 뭐 사시는 데는 아주 불편함 없이 사실 수 있겠다. 예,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예, 요, 여기 요거입니다. 지금. 네, 요 물건입니다. 우리 로드뷰가 집 앞에까지 들어가네요. 예, 집 앞에 지금 예, 차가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지금 이게 벽돌로 지어진 집이긴 한데 관리는 제가 볼 때 그래도 어, 꽤 잘 튼튼하게 관리가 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벽돌집들이 오히려 더 튼튼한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. 예, 뭐 약간의 이런 샤시 같은 데만 조금 신경을 쓰신다 그러면 다시 그냥 새 집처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대문도 좀 예쁜 대문, 예, 또 떼어내고 예쁜 대문으로 달면은 집은 또 조금 더 멋있어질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예. 집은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쪽 측면 사진도 이렇게 보여드리면, 예. 지금 로드뷰를 저희가 봤고요. 자, 이 물건의 이제 권리 분석을 제가 좀 해드리자 그러면, 예, 근저당이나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있으니까 경매가 나왔죠. 예, 빚은 조금 이제 뭐 한 공장을 하셨던, 사업을 하셨던 분이 이제 소유했던 집이라서, 예, 빚은 뭐 한 삼십억이 넘어요. 예, 그렇지만 낙찰은 받으시면 다 깨끗하게 소멸이 되시니까 뭐 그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세입자가 이 층에 예, 삼천만 원에 지금 살고 있는 세입자가 있는데 선순위는 아닌데 이제 보증금을 다 찾아가지는 못해요. 그래서 명도에는 약간의 어려움은 예상이 됩니다. 그렇지만 크게 뭐 문제될 거는 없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이 단독주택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지어진 집이에요. 그러니까 지은 지는 지금 뭐 꽤 오래되긴 했죠. 그렇지만 뭐 깔끔하고 괜찮아서 예, 낙찰 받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원하는 위치에 저번에 일 차에 이제 경매를 할 때도 예, 삼십 명 이상의 입찰자가 몰렸을 정도니까 낙찰 받으시면 예, 선호하는 주택이니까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그 수성시장역 대구 삼 호선, 그 다음에 또 대구은행역, 예, 이 호선 지하철, 그 대봉교역, 대구 삼 호선 요렇게 지금 지하철들이 근처에 있고요. 대구 동성초등학교, 중학교, 예, 대구 황금초등학교, 대구 황금초등학교도 근처에 다 있습니다. 조금 황금초등학교는 멀고 동성초등학교가 제일 가깝습니다. 네, 초등학교도 있고 뭐 주변은 예, 아이들 학교 보내시고 이런 것도 뭐 불-, 크게 불편함도 없고 워낙에 이제 선호하는 지역이시니까 예, 한번 가보셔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현장은 한번 가보셔야 되잖아요. 그쵸? 예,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구지방법원에서 팔월 십칠일 화요일 열 시에 진행을 하니까 본인 신분증 도장, 그 다음에 예, 이천백삼십삼만 칠백육십팔 원인데 제가 이십 퍼센트 준비해야 된다 그랬어요. 저희 여기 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좀 잘못됐습니다. 지금 이십 퍼센트 준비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얼마? 예, 사천 한 삼백만 원 정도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해서 이번에 낙찰 받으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. 복마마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요. 네, 복마마의 좋아요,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. 복마마 오픈 채팅방에도 많이 놀러 오세요. 부동산 뉴스, 부동산 소식 여러분들께 많이 예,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복마마는 여러분들의 친구. 네. <laughs> 다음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